아, 오늘은 스페셜 솔저 해볼게요. 일단 칼전이고요. 가볼게요. 일단 애들 죽여야 돼요. 이게 수류탄도 있고 조금 재밌는 게임. 오, 죽였어. 후! 죽임. 막침? 빠가? 빠가? 호호호, 죄송합니다. 저거 큰 실수를 지은 것 같네요. 아, 잘 가세요. 저, 이 정도 목표하는 거 아닌가? 아니겠지? 나 죽을 뻔. <laughs> 이제는 또 죽었다네? 죽었어요. 제대로 한 방 맞았습니다. 여기서도 녹화를 할 수 있는데 이건 뭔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오케이? 이해하셨죠? 못한 것 같은데. 상관없어 뭐. 갑시다. 다시 죽이러 갑시다. 오. 당신은 되셨다는. 또 여기서 또 대지게 합시다. 통! 하고 내가 팀을 죽였어. 아, 안 아프지롱, 안 아프지롱. 어, 죄송해요. 두 개 합시다. 어차피 무료예요. 초코, 나 지금 2명 죽였나? 5명 죽였네. 5명 죽였어요. 이 정도면 조금 이런 거 따일 필요 없어. 이게 지금 초보라서 지금 못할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. <clears throat> 어? 안녕? 오호호. 저기 방어거든요? 저기 맞으면 안 돼. 저 어차피 저 데미지 안 달아요. 근데 저 3은 뭐지? 내가 레벨인가? 레벨 말하는 건가? 아, 레벨 아님. 아, 전쟁 났구만. 1등 화염 수류탄을 그냥 팍 그냥. 와, 난 제대로 맞았다. 근데 이겼네. <clears throat> 님들 이김. <clears throat> 이런 거 좀. 아, 쓰레기바. 됐음. 아, 근데 원 못생겼다. 총 이거예요. 못생겼죠? 이거 AK47. 이건 뭐야, 이런. 레벨 1이네. K2? AKM? 이거 AKM이었어? M4A1. 오케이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